오늘 기타 고아의 찬양의 큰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 강림절을 맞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에 관한 말씀을 지난 오십 일 동안 묵상하면서 예수님 나의 기쁨입니다. 그분은 나의 전부입니다. 그 찬양이 오늘 성령 강림절을 맞으며 한 삼 년여 만에 성찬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게 된 이 자리에서 하나님 주시는 감사와 기쁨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지치고 낙심되고 여전히 걱정되고 근심되는 일 우리에게 많이 있었어도 오늘 이 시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약속하신 주님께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거룩한 성찬에 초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모습으로 거룩한 성찬을 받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 되는 사명의 삶 잘 감당하겠다 결단하며 다짐하며 주님과 한 몸 되는 귀한 예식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찬송 백사십구 장 일 절 이 절 찬송 부르시며 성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주 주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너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저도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떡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찢기신 몸을 기념하여 주님의 떡에 참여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나의 몸이라 너희를 위하여 진 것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세우신 이 거룩한 떡을 베풀고자 하오니 이 시간 그리스도의 찢긴 몸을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들이 나누는 이 떡이 영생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례 받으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떡을 받으시고, 오늘은 마스크를 잠깐 내리고 받으신 분들 떡을 드신 후에 다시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강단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 분자, 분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잠깐만 내릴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마스크 잠깐 내리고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나를 위해 지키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세례 받으신 분 중에 떡을 받지 못하신 분 계시면 손들어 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지키신 몸입니다. 예수님 지키신 몸입니다. 최 목사님, 예수님 지키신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주신 몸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주신 몸입니다. 세례 받으신 분 중에 떡을 받지 못하신 분 손들어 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식후에 주님께서 잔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에 이 잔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우리가 이 잔을 받을 때에 합당하게 받음으로 믿음의 언약의 축복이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께서 주의 잔을 나누려 나누어 주님의 제자들에게 주셨듯이 이 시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아래 이 잔을 나누려 합니다. 흘리신 보혈이 우리로 영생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 본받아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잔이 언제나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찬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은 강단 앞으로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나에게 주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마스크 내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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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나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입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입니다. 주님의 보혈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 베풀어 주신 거룩한 떡과 잔을 받으며 우리가 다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지체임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예식이 저 천국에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천국 혼인잔치 경험되어지게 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의 임재하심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낙심되는 세상, 우리에게 참된 쉼과 평안과 기쁨이 되어주시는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과 주의 피를 우리가 이 시간 경험하였사오니 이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자녀다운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온 우리의 빛과 소금되는 삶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만찬을 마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저희도 찬송 백사십구 장 사 절 찬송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뜻을 못 다 갚겠네.
<clears throat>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